어씨 상대 4인 큐네.
우리도 4인 큐야.
근데 한 명이 옵치를 엄청 오랫동안 안 하는데.
<laughs> 괜찮아.
제가 아마 똥을 오지게 쌀 거임. 알아서 잘 뒤치다꺼리 해야 돼.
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. 방벽 씌웠습니다. 다 제 할 일이 있는 법.
로아 얼마나 했어?
이 도시 딱 내 취향이야. 조명, 카메라, 액션!
못 봤나? 로아 얼마나 했어, 로아?
나?
응.
난 49.
만렙 찍었어? 49야?
49. 근데 아직
아직 꽤 많이 남았네.
많이 남았어. 아직 거기 못 갔어.
음.
그 북부 아직 못 갔어.
지금 애들이 너 만렙 되면은 레이드 같이 밀어준다고 기다리는
근데 레이드 밀려면 퀘스트 메인은 다 밀어야 되겠어.
어,
메인 아직 다 못 밀었어, 메인.
다는 아니지 않았나? 뭐야, 우리
아니야, 메인 다 밀어야 가던데?
겐지랑 들어왔다.
어디가 어디가 혼자 어디가? 아, 우리 메인템이 없구나.
오, 아쉽다. 얘는 3일이다? 야, 잠깐.
여기 겐지 좀 잡아.
나 힐 한 번만.
안돼, 씨.
죽지 않아요.
안돼. 왜 하필 지금 렉이 걸려, 씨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하.
아, 잠깐만, 와.
와,
아, 아, 좀 오지게 파네.
한숨 못 쉬고.
아,
와, 저렇다.
이게 안 죽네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안 돼! 아이씨.
괜찮아, 우리 잡았어.
오른쪽 힐러. 힐러, 힐러, 실패. 어, 뭐야.
너도 실패였거든요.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겐지 들어왔다. 겐지 필. 응. 초월인데 궁을 왜 쓰셨어요?
겐지 딸, 겐지 딸, 겐지 딸.
오케이. 왼쪽 방에 겐지요?
예, 돌아와, 돌아와, 돌아와.
아, 이거 뒤에 겐지.
왼쪽, 왼쪽, 왼쪽. 겐지 반?
겐지, 겐지.
아,
아유. 왼쪽 방?
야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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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해.
아이고, 방벽 없다?
디바 되었어요.
응. 아, 뒤에 깨는 거야?
뭐야, 뭐야. 야, 너 누구야?
여기, 여기, 불이부터 잡아, 불이부터. 불이 힐 밴.
우리!
우리 돼?
불이 재워. 아.
일단 저기는 잡았다? 이발 잡았다?
불이 필, 불이 필.
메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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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.
아.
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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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
실패, 실패, 실패.
아, 개실패인데.
오케이, 오케이.
뭐야? 이럴 수.
왼쪽 방이요? 왼쪽 방.
이번에 자탄 해갖고 한번 찍어놔야 돼.
자탄 먹는 거 같아.
초월 아직 없을 테니까.
어, 일단 자탄.
야, 뒤로 돈다. 맥클이랑 불이랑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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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맥클이랑 불이 뒤로 돌았어.
혼자 뒤.
아, 이거
왼쪽 방이요?
메카펑.
야, 야타, 야타, 저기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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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타 컷, 야타 컷. 뒤에 송 하나, 뒤에 송 하나.
송 하나 컷.
짤맹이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네.
예.
아, 나이스, 나이스.
최고의 플레이.
아, 뭐야, 이거. 니뽕 겐지 뭡니까? 니뽕 겐지.
아씨, 애쉬 좀 하려고 그러는데 뺏겨가지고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제가 바라고 매국노다.
디엔님하고 친구가 아니었구나. 칭찬해 줄 수 있었어.
그래? 그럼 <laughs> 나도 친구 삭제를. <clears throat>